전복 보이시죠? 네, 여기 전복. 전복 먼저 드시고요. 소스는 전복 내장 소스 올린 거고요. 두 번째로 우측에 있는 가리비 드세요. 김 위에 있는 게 가리비인데요. 그 노란 색깔은 우니크림 소스 올렸고요. 그 바로 옆에 종지 안에 있는 거는 청어 새꽃이에요. 저 깨소스로 한 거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세 가지는 그냥 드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사시미 흰살 먼저 드시는데요. 여기 흰살 와사비 옆에 소금 보이시죠? 여기 소금. 네, 히말라야 아면소금인데요. 그 소금 찍어 드시고 이렇게 색상이 좀 들어간 참치나 뭐 가운데 방어, 이 색깔이 들어가 있는 거는 간장 찍어 드시면 되세요. 그리고 노란 색깔 보이시죠? 저건 살구인데 저건 입가심으로 드세요. 전복가리비 흰살 순으로 드시죠.
이게 원래 순서가 있는 이유가 있나요?
먼저 따뜻한 게 식으면 맛이 없으니까 먼저 드시라고 한 거고요.
아,
그 사시미는 이렇게 흰살이 담백해서 담백한 맛에서 진한 맛을 내는 생선 순으로 드시는 거예요.
아, 아,
네, 그래서 흰살은 소금으로 추천해드리는 거예요.
네.
정리해드릴게요. 네.
요거 놓고 서너 한번 좀 해드릴게요. 좀 해드릴게요. 왼쪽부터 이제 광어에 트러플 소금 올려드렸습니다. 요거는 그냥 간장 치지 바로 드시면 되고요. 요거는 연어, 요건 이제 오도로, 요거는 양아이비 위에 아까우니 이제 고성에서 온 우니에요. 요거 올려드렸고요. 요거 변치로 훈연한 삼치예요. 고추로 간장 바르셔가지고요. 이렇게 발라서 밥 아래는 간장 묻히지 말고 발라서 드시면 됩니다.
네. 아, 예. 그 왼쪽에 빨간색부터 참치 속살 아까미고요. 그 다음에 흰 색깔은 한치인데요. 안에 초록 색깔은 시소예요. 일본 깻잎류라고 보시면 되세요. 그리고 세 번째가 대하, 마지막에 안하고 바다 장어고요. 안하고랑 대하는 간 해드렸고요. 안하고가 식으면 맛이 없으니까 먼저 드시고요. 쓰시다 드시고 막기 한 입에 드시면 제일 맛있습니다. 네.